자, 수능 특강 팔 강 필기 팔 강 내용 일치 불일치 쉽잖아. 안 나올 확률이 높다. 하지만 필기는 해라. 일 번 필기. 대형 어류, 대형 어류. Weigh, weighing 무게가 뭐뭐이다, 무게가 뭐뭐가 나가다. Scale 비닐이 아니고 어, 비늘이야, 비늘. 알죠? 물고기 비늘 알죠? 비늘. 비닐 아닙니다. 비늘, 비늘. 뭐 이거 불룩 튀어나온 stalked 불룩 튀어나온 가슴의 물구나무 서면서 standing on its head 물구나무 서면서 나타, 나타 생식관. 이 번 pneumonia 폐렴. Commit himself to ing to는 전치사야. A를 B에 전념하다, A를 B에 전념시키다, 몰두시키다. Qualified 자격을 얻은. 정신분석학 psychoanalytical, analytical, psychoanalytical. Broke away 독립해 나오다. Was put on hold 중단하다, 보류되다, 중단되다, 보류되다. 수동태니까. Take up 떠맡다. 답 체크하고. 삼 번 sci-fi, science fiction 공상과학 소설. Fantasy illustration 판, 판타지 삽화. 답 체크하고. 사 번 solar eclipse 일식이죠, 일식. 태양이 가려지는 거 일식입니다. 일식. 지구, 태양 사이에 달이 있어서 태양을 가리는 현상 일식. 오 번 feed 우유 먹이다, 기저귀 채우다 diaper. 육 번 필기.
물을 주기 위해 연장돼, 연장되다, 연장된다. 칠 번. 힌두교의 이마 표시 틸라카. Lay, 비전문가의, 평신도의, 뜻이 두 가지야. 비전문가의, 평신도의, 일반의. 이 번 뜻이야. 평신도의. 깨달음, enlightenment, enlightenment, 깨달음. 종파, 종파. 나무 이름이야. 백단향이란 나무 이름이에요. Bisected, 이등분된. 자, 이게 뭐냐면 있잖아. 문제를 풀잖아. 문제를 풀 때 이거 틀린 거잖아. 일치하지 않는 거를 문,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문제가 나오면 아니잖아. 요거를 찾는 거야. 아닌 걸 찾는 거야. 아닌 걸 찾는 거야. 아닌 걸, 아닌 걸 찾는 거야. 이런 식으로. 맞잖아. 옳은 것은, 내용과 일치하는 것은 하면 옳은 걸 찾는 거야. 팔 번. 일지에 기록하다. log. 구 번. On a first come, first service basis. 선착순으로 란 뜻이야. No later than, 적어도 뭐뭐까지. 십 번. Are geared toward, are geared toward, be geared toward. 맞도록 구성되다. Sign up for, 등록하다. 서술형. 수고했다.